오늘은 외고 최상위권이 쓰는 공식, 말하기 공식을 한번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영어 서술어 만드는 규칙이에요. 서술어는 뭐뭐다 이런 말을 가진 말이죠. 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로 서술어를 만듭니다. 비동사에는 명사, 형용사, 부사를 붙여서 서술어를 만들고요. do에는 동사를 붙여서 서술어를 만듭니다. 명사를 한번 보시죠. I'm a doctor. 닥터가 명사죠. You are beautiful. Beautiful이 형용사고요. Be beautiful 하면 아름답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I'm here, be here. 요거는 이제 장소 부사만 쓰이는데요. 난 여기에서 부사를 가지고 서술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동사는 I do sing인데 여기서 do는 긍정문에서 동사가 워낙 자주 쓰이기 때문에 요거는 생략합니다. 그래서 제가 첫 댓글에다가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드릴 테니까 이거 첫 댓글에 잘 보시고 선물 받아가세요.